상판 종류에 따라 연마 방법이 달라지고요. 인조상판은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크린파파입니다. 오늘 준비물은 집진기, 탑크린, 샌딩기, 인조상판 스크래치 가이드, 인터페이스 패드, 9H 퀵 탑 코팅, 그리고 마지막 샌딩 페이퍼입니다. 보통 현장에서 샌딩 페이퍼를 할 때는 구식 아파트 경우에는 240방부터 2000방까지 단계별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스크래치 정도에 따라서 80방, 120방도 추가적으로 사용을 하고요. 신식 아파트는 스크래치 정도가 약하기 때문에 320방부터 2000방까지 진행을 합니다. 똑같이 신식 아파트에도 스크래치 정도가 심할 경우에는 80방, 120방, 240방을 추가로 사용을 합니다. 페스툴에서 나온 샌딩 페이퍼는 총 6인치로 80방, 120방, 240방, 320방, 500방, 800방, 1200방, 1500방, 2000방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현장 가시면 커버링 테이프가 날리면 안 되기 때문에 테이프로 하단을 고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지금 샌딩을 해볼 건데요. 교육장이긴 하지만 신식 아파트를 기준으로 제가 320방부터 2000방까지 단계별로 샌딩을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딩을 하면 항상 집진기로 먼지가 들어가지만 기존 상판에는 상판 가루가 남아있기 때문에 탑크린 중성세제를 사용하고 닦아낸 다음에 스크래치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닦으시면 됩니다. 물기가 없는 걸 확인하면 조명 빛이라든지 각도를 통해서 스크래치 여부를 확인을 합니다. 보통 현장에서는 스크래치 여부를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상판 스크래치 확인 파우더를 꼭 쓰셔야 되거든요. 방금 전에 저는 코팅이 되어 있는 곳을 갈다 보니까 사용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사용을 하는데, 보통 현장에서는 바로 이 상판 스크래치 확인 파우더를 사용하시고 그 다음부터 샌딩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한번 제가 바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확인 파우더를 사용하실 때는 수분이 절대로 상판에 있으시면 안 됩니다. 수분이 없는 걸 다 확인하시고 가루를 여러 번 겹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스크래치가 보이는 경우에는 이렇게 하얗게 올라옵니다. 스크래치 여부를 꼭 확인하시고 샌딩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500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